자, 이제부터 면접 스테이지를 설명할게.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전형은 백석인재 전형, 체육특기자 전형, 지역인재 일반 전형, 특성화 고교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형, 서해 오도민 전형이 있어. 또 전형마다 면접을 진행하는 학과도 있어. 백석인재 전형에는 기독교학부, 어문학부, 사회복지학부, 경찰학부, 경상학부, 관광학부, 컴퓨터공학부, 첨단 IT학부, 보건학부, 간호학과, 사범학부가 면접을 진행해. 체육특기자 전형에는 스포츠과학부, 그 외의 전형은 항공서비스 관광학부가 면접을 진행해. 이제 마지막으로 면접 일정을 알아야겠지? 먼저 백석인재 전형을 진행하는 학과의 일정 먼저 살펴보자. 10월 22일 목요일에 면접을 진행하는 학부는 기독교학부, 어문학부, 사회복지학부, 경찰학부, 경상학부, 관광학부, 항공서비스 관광학부, 컴퓨터공학부, 간호학과, 보건학부의 안경광학과와 작업치료학과, 사범학부의 유아특수교육과가 있어. 10월 21일 금요일에 면접을 진행하는 학부는 사회복지학부, 경찰학부, 경상학부, 관광학부, 글로벌 호텔 비즈니스 관광학부, 항공서비스 관광학부, 컴퓨터공학부, 첨단 IT학부, 간호학과, 보건학부의 치위생학과, 사범학부의 유아교육과와 특수교육과가 있어. 10월 22일 토요일에 면접을 진행하는 학부는 사회복지학부, 항공서비스 관광학부, 첨단 IT학부, 보건학부의 물리치료학과와 응급구조학과, 치위생학과, 사범학부의 유아교육과가 있어. 그럼 기타 전형의 면접 일정을 알아볼까? 지역인재 일반 전형, 특성화 고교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 기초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형, 서해 오도민 전형은 모두 10월 20일 목요일에 면접을 진행해. 체육특기자 전형은 10월 29일 토요일에 진행하니까 꼭 기억해줘. 고사일이 2일 이상인 모집 단위의 경우 수험생이 원서 접수 시 고사일을 선택할 수 있어. 그렇지만 일자별 최대 수용 인원이 초과될 경우에는 원서 접수는 가능하지만 고사일 선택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줘. 자, 이제 면접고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알겠지?
응, 그런데 면접고사에서 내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걱정하지 마. 내가 면접고사 필승 스킬을 전수해줄 테니까. 먼저 면접고사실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교수님께 깍듯이 인사하기.
맞았어. 고사장에 들어서면 면접관 교수님들이 앉아 계실 거야. 문을 닫고 나서 바른 차렷 자세로 공손히 허리를 굽혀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 거야. 자, 두 번째, 면접을 진행하면서 몸가짐은 어떻게 해야 할까?
허벅지를 붙여 안고 손을 자연스럽게 허벅지에 올리기.
딩동댕, 정말 잘 아는걸? 다리를 오므려 앉은 다음 자연스럽게 허벅지에 손을 올려줘. 그리고 나서 허리를 반드시 피는 것도 잊지 마. 자, 마지막 문제야. 교수님의 질문에 어떻게 답변해야 할까?
크고 또박또박하게 말하기.
정답이야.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어투로 크고 또렷하게 발음하는 거야. 또 적당한 속도로 말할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하면 면접고사에서 합격할 수 있을 거야.